차성안 교수, 전 판사, 페북글. 김정환 변호사의 헌법 구하기. 헌법재판관 지위 임시 부여 가처분, 전에 헌법재판소가 할 일. 헌법재판관 지위 임시 부여 가처분, 라는 칼을 헌법의 기능정지를 막기 위해 마지막 헌법의 수호자로서 헌법재판소가 써야 할 순간이 올 수도 있다. 그런 순간이 오지 않기를 바란다. 다행히 일단 김정환 변호사, 법무법인 도담, 가 성실함과 탁월한 안목, 그리고 무엇보다도 법률가, 학자로서의 소명에 따라 2024 12 27 제기한 헌법재판관 임명보류 위헌 확인 헌법소원이 있다. 나는 이 헌법소원의 의미가 언론에 의하여 매우 과소평가된다고 느끼는데 성공한다면 김정환 변호사는 대한민국 헌법을 구하게 될 것이다. 헌법재판관 8인이면 됐다. 더 위험한 결정. 스팟 인터뷰, 가장 먼저 위헌 소송 내 전원재판부 가게 된 김정환 변호사. https://om.kr/ebpot. 헌법재판소는 위 헌법소원에 관한 인용결정을 모든 사건보다 먼저 내려야 한다. 최상목 권한대행의 남은 한 명의 헌법재판관 후보 임명 보류 행위가 대통령 권한대행이 지는 국회 추천 헌법재판관 임명 의무라는 헌법상 의무를 위반한 위헌적 행위임을 확인해야 한다. 그로 인하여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시 내려진 포고령이 위헌이라는 헌법소원을 2024 12 9 낸 김정환 변호사의 공정하고 신속한 헌법재판을 받을 권리라는 헌법상 기본권이 침해되고 있다. 이진숙 방통위원장이 낸 헌법소원을 본안으로 헌법재판소 심리정족수 7명에 관한 조항, 헌법재판소법 제23조 제1항에 관한 효력정지 가처분 결정, 2024 헌사 1250을 보자. 여기에 언급된 2012년 제기된 퇴임 헌법재판관 후임자 선출부작위 위헌 확인 사건에 대한 결정 2012 헌마이 은 국회 선출 임명 헌재 재판관 중 공석 발생 시 국회는 후임자 선출해야 할 헌법상 작위 의무를 진다고 결정했다. 국회가 국회목 헌법재판관을 추천하면 대통령은 이를 거부하지 못하고 그 추천된 후보를 헌법재판관으로 임명해야 한다. 헌법 제3항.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 정부조직법 제12조 제2항상 대통령의 권한대행만이 규정되어 있지 대통령 권한대행의 권한대행은 없다. 은 이러한 헌법상 의무를 위반하고 있음이 위 헌법재판소 결정의 취지에 의하면 명백하다. 당시에는 위 헌법소원 진행 중인 2012 9 19 3인이 재판관 후보자 선출안이 국회 본회의에서 가결되면서 심판 청구의 권리보호 이익이 없다는 이유로 결국 각하 결정이 내려졌다.
그러나 현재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은 이미 국회 본회의 의견을 통한 3명의 헌법재판관에 대한 추천이 본회의 의결로 진행되었음에도 헌법적 근거 없이 여야 합의를 이유로 2명은 임명하고 1명은 임명하지 않은 위헌적 행위를 하고 있다. 이는 위헌임이 명백하다. 만약 위 2012년 사건에서 계속 국회가 후임 헌법재판관을 추천하지 않았을 경우 나왔을 결론은 예외적으로 심판의 이익이 인정된다고 본 반대 의견에 제시되어 있다. 요약하면 재판관 공석 시 재판관 정원인 9인 전원의 견해가 빠짐없이 반영되지 않아 공정한 재판을 받을 권리가 침해된다 는 것이다. 재판관 공석이 만들어내는 재판지연은 신속한 헌법재판을 받을 재판의 권리를 침해한다. 2024 헌사 1250 이진숙 가처분 결정. 일단 헌법재판소는 김정환 변호사의 헌법소원을 가장 먼저 신속히 인용하여 남은 한 명의 마은혁 헌법재판관 후보자에 대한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의 임명 보류가 위헌임을 확인해야 한다. 그 경우 헌법재판소법 제75조 제4항에 따라 공권력의 불행사, 임명 보류에 관한 인용결정이 내려진 것이므로 피청구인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 은 결정 취지, 임명 보류는 위헌에 따라 새로운 처분, 마은혁 헌법재판관 임명을 하여야 한다. 서울대 법대 출신으로 나의 먼 법대 선배이기도 한 최상목 권한대행이 헌법재판소법 제75조 제4항이 명백한 의미를 읽어내지 못할 리가 없다. 최상목 권한대행은 헌법재판소 결정의 기속력에 따라 마은혁 헌법재판관을 임명하게 될 것이다. 그러나 만에 하나 헌법재판소 결정을 무시하여 최상목 권한대행이 임명을 계속 보류하면 헌법재판소는 마은혁 헌법재판관 지위 임시 부여가처분 결정을 내려야 한다. 헌법재판소법에는 정당해산 심판과 권한쟁의 심판에만 직권 또는 신청에 의한 가처분을 규정한다. 제57조, 제65조. 그러나 헌법재판소는 행정소송법상 집행정지, 제23, 24조, 민사집행법상 가처분, 제300조 이하 규정을 준용하여 헌법재판소법 제40조, 헌법소원을 포함한 다른 헌법재판 절차에도 인정한다. 2000 헌사 471. 다행히 뒤늦게나마 우원식 국회의장은 2025 1. 3. 최상목 권한대행의 헌법재판관 임명 보류가 헌법재판관 추천이라는 국회의 헌법상 권한을 침해하였다는 이유로 권한쟁의 심판을 제기했다. 본안도 갖추어졌다. 헌법재판소법 제76조에서 권한쟁의 심판의 가처분 형태를 피청구인의 처분의 효력정지로 표현하고 있지만 이는 예시에 불과하고 임시의 지위를 정하기 위한 가처분 등의 다른 형태의 가처분도 가능하다. 헌법재판소, 헌법재판실무제요, 108면, 김하열, 헌법소송법 제5판, 박영사, 2023, 186면과 각주 64번 제2용.
즉, 헌법재판관 지위 임시부여 가처분을 위한 이론적 장애물은 없다. 헌법재판소가 마음이 급하다면 지금 당장도 직권으로 가처분을 내릴 수도 있기는 하다. 헌법재판소법상 가처분은 직권으로도 가능하고 민사집행법상 신청에 의한 가처분 준용 시에도 헌법재판소법상 규정된 가처분은 직권으로도 가능하므로 이 부분은 헌법재판의 성질에 맞게 직권도 가능한 형태로 준용되어야 한다. 다만 본안소송 제기 전에 가능한지는 학설상 대립이 있을 수 있지만 김하열, 헌법소송법 제5판, 박영사, 2023, 172면 김정환 변호사가 헌법소원 본안 청구를 해서 이 문제도 해소되었기 때문이다. 다만 최상목 권한대행에게 한번 기회를 주면 어떨까 한다. 가처분은 우원식 국회의장이 제기한 권한쟁의 심판을 본안으로 한 가처분 신청 사건에서 할 기회도 있으니까. 사법적 해결은 최후수단이어야 하고 정치적 해결이 가능하다면 먼저 선행되는 게 바람직하기 때문이다. 점점점. 나는 육군종합행정학교 군형법 교관, 민, 형사 사건을 주로 담당한 판사, 대법원 사법정책연구원 연구위원, 시립대 로스쿨 형사법 교수를 거쳤고 장애인 교육권으로 석사학위를, 국민연금법상 유족연금으로 박사학위를 받았다. 그런 내가 헌법적 이슈에 발언한 자격이 있을까? 조심스럽다. 그래서 내가 2에서 3주 전부터 3명이 헌법재판관 단 한 명도 한덕수 전 대통령 권한대행이 임명하지 않을 무렵 사법적 해결 방식으로 헌법재판관 지위 임시부여 가처분을 논문 집필이 가능한 정도로 검토했음에도 내 컴퓨터 폴더 저장 상태로 묵혀두었다. 정치적 해결이 실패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헌법재판관 지위 임시부여 가처분이라는 마지막 카드를 아무도 제시하지 않는다면 어떡할까? 내가 직접 해보려고 했다. 1. 그렇지 않아도 행정소송, 헌법소원을 고민 중이던 시립대에 학생이 준 강의평가 점수만으로 교수의 연구년을 박탈할 수 있게 한 로스쿨 교수를 더 수원법학의 오가멜 학칙 개정에 대해 헌법소원을 제기하고 2. 이어위 헌법소원 사건에서 공정하고 신속할 헌법재판을 받을 권리를 침해하는 헌법재판관 임명 부작위에 대해 헌법소원 및 헌법재판관 임시부여 가처분 신청을 제기할 생각이었다. 2024, 12, 23 부터 그 청구서 및 신청서 초안에 쓸 법리적 논증을 20여 페이지 분량으로 2024년 12월 31일 완성해둔 상태였다. 지금 보니 2024, 12, 23 만든 관련 폴더에 신청서, 본안, 헌법소원, 권한쟁의, 청구서 초안, 21쪽, 과 연구자료, 93개의 파일, 가 쌓여있다.
이런 사연으로 나는 헌법학자는 아니지만 조심스럽게 헌법적 이슈에도 발언을 해본다. 물론 헌법을 헌법학자만 공부하지는 않는다. 내가 석사, 박사학위를 받은 사회보장법, 장애법은 대부분 공법으로서 수많은 헌법재판소 결정과 행정법원 판결이 있어 나는 헌법과 행정법을 사회보장법만큼 많이 공부했다. 법대 학부 시절 명강의로 소문난 정종섭 교수님의 헌법 수업, 박정훈 교수님의 행정법 수업을 정말 열심히 들었고 두 분의 논문 대부분과 많은 다른 관련 논문을 찾아 읽었다. 사법시험 합격이 늦어진 이유가 되기도 했지만 진짜 법 공부를 하는 기분이었다. 사법시험에도 헌법, 행정법 등 공법 과목이 있다. 부끄럽지만 헌법, 행정법을 포함한 나의 공법 관련 사법시험 성적은 꽤 좋았고 고시잡지에서 행정법 모의사례 기고를 부탁받아 진행하기도 했다. P.S. 김정환 변호사님께 감사를 드린다. 헌법을 구할 헌법소원을 제기하신 건 나라시를 도우려 함이셨겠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나를 도와준 가장 소중한 사람 한 명이다. 이제 내가 직접 헌법소원 두 건과 가처분 한 건을 제기해야만 하는가를 고민할 필요는 없다.